버스 보세요, 버스. 버스가 사람 태우는 용도보다는 이렇게 오토바이 잔뜩 싣고 가요, 여기다가. 이 앞에 가시는 분들이 공안인데요, 공안. 이분들은 우리나라로 따지면 기동대 개념의 공안이라서 2인 1조로 이렇게 항시 같이 다니고요. 범 순찰과 교통단속 등 여러 가지를 하는데 행정공안, 교통공안, 그리고 이렇게 기동대 공안, 이렇게 세 부류의 공안이 있고요. 그 중에서 아마 가장 큰 힘을 쓰는 공안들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아, 여기 소가 길을 막고 있어. 왜 이거 무서워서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무서운데?
무서워. 얘네가 우리 때려봤어.
무서워, 씨. 기름이 없어요, 기름이. 이 오르막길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기름이 엠코. 여기를 지나야 되는데, 여기 못 지나면은, 난감하네, 난감하네.
다행히 기름을 팔아요. 얼만지는 모르겠지만. 세마이 주차하고 들어가야 돼? 여기가 아니구나. 티켓? 티켓 받아가야 되나봐. 아하.
아, 나갈 때 이렇게.
저기다 주차. 아.
이 하노이. 미팅? PM 다 저녁이다. 4시 반이 제일 빠른 거다. VIP. 1시간 가까이 부스에서 통화를 하면서 1인당 57만 동에 티켓을 끊었습니다. 7시 차인데 6시까지 여기 오라고 그러고요. 오토바이를 가지고 안에 들어와서 저쪽 하노이 가는 행에다가 갖다 놓으면은 실어준다고 합니다. 오토바이 실는 데는 50만 동. 조금 비싼 감이 있는데 뭐 차가 좋다니까 그럴 수도 있고, 일단 DMBN을 실컷 구경하다가 6시에 다시 이 터미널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화물차보다 더 커? <laughs> 이거 뭐 지나야 되나?
몰라.
이거 못 가나요? 못 가요?
아하. 까만. 저희 한국.
네.
어, 까만. 까만, 까만.
구글 리뷰 보니까 동상 같은 거 있더라고요. 전적비 뭐 이런 거인 것 같습니다. 자세한 건 구글 리뷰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저희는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들어오면 돼요?
어?
오토바이 타고 돌고 홀딱 나가는 게 낫겠습니다.
디엔비엔푸 전투, 베트남 역사상 가장 큰 전투 중에 하나고요. 프랑스 식민지 시절에 독립하고 나서 다시 프랑스군이 쳐들어왔을 때 중국과의 그 교류를 끊기 위해서 프랑스군이 이쪽에 엄청난 폭격을 가하고 군사시설을 집중시키고 보급로를 차단하려고 했지만 결국엔 승리한 베트남군의 큰 그런 의미가 있는 유적지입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오면은 의미가 없지만 베트남 국민들에게는 엄청나게 큰 의미가 있는 유적지라고 합니다.
아, 원래는 걸어서 올라오나 보네.
오토바이 타고 오는 가격이네.
그러니까.
편한 가격.
원래는 무료 입장인 것 같네.
가도 되는 거 같죠?
어.
뭐 유적지라고는 하는데 더워질 시간이라서 돌아다니질 못할 것 같고 식당에서 밥 먹으러 왔는데 계란후라이 시킨 거 나서 오이, 소고기, 치킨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디엔비엔푸 박물관에 왔습니다. 전쟁 박물관. 짜잔.
아하, 잠깐만.
가이드 하시는 분들도 계시네. 1945년 일본과 나치가 패망하면서 우리나라가 독립을 했던 것처럼 1945년 9월 2일에 베트남도 독립을 하게 됩니다. 독립선언문을 읽고 있는 호치민 주석. 1945년 9월 2일에 독립선언문을 읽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우리는 모든 것을 희생하고라도 조국을 잃지 않을 것이다. 노예가 되는 것은 확실히 거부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호치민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디엔비엔푸 전투를 승리로 이끈 주역들은 사실 협소한 그 길들을 내고 소수민족들이 힘을 합쳐서 물자를 운송을 하고 운반을 해줬기 때문에 이 지역에서 승리할 수가 있었다고 봅니다. 프랑스군의 대규모 공습과 폭격 속에서도 베트남군들은 이겨냈어요. 그 길들을 다 뚫고 진지를 구축을 해서 프랑스군으로부터 방어를 해냈습니다. 디엔비엔푸 지역이 중국으로부터 물자 수송이라든지 보급에 엄청 중요한 땅굴을 더 많이 파서 미군들도 많이 당했죠, 베트콩들한테. 이분들은 베트콩이 아니라 북베트남군입니다. 베트콩하고 북베트남군하고는 엄연히 다릅니다. 땅을 파서 조금씩 조금씩 전진해 나가는 그런 방법을 썼습니다. 라이플이 보이고요. 밖에 곡사포도 보이고요.
베트남 군에서도 경기관총을 많이 쓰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땅굴 속에서 부상자들을 치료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좀 보십시오. 흙이 묻어있는 것까지 생생하게 표현을 했습니다. 의료 장비. 프랑스 병사인가? 왜 외국인처럼 생겼지? 대공화기들을 언덕까지 운반을 해야 되는데 차로 끌 수가 없어서 소수민족분들이 길을 내주면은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앞에서 끌어주고 밀어주고 산 꼭대기에다가 진지를 구축을 하고 그리고 프랑스군과 싸웠다고 합니다. 디엔비엔푸 고지를 점령하고 있던 프랑스군 사령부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진지를 구축하고 북베트남군을 방어하고 있습니다. 이 박물관에 있고요. 그 박물관 도로 나가서 길을 건너고 쭉 가면은 여기가 다 국군 묘소입니다. 국군 묘소. 그리고 나서 프랑스군 사령부가 있던 유적지로 가 있습니다. 디엔비엔푸 전투 현장을 이렇게 베트남군과 프랑스군이 지금 격렬하게 지금 그 참호 전투를 벌이고 있고요. 서로 죽고 죽이는 그런 전쟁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딱 보면 떨어진 포탄들과 이렇게 참호들이 보이고요. 저기 뭐 손도 보이는데 전쟁의 참담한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프랑스군이고요. 공중 보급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베트남군이 프랑스 기지를 점령을 해가지고요. 이렇게 깃발을 흔들고 있는 모습이고요. 프랑스 포로들이 잡혀오는 패잔병들의 모습들. 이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보급의 문제였었는데요. 여기가 산악지역이다 보니까 프랑스군은 비행기를 이용해서 보급을 했고 베트남군은 육로를 이용해서 보급을 했는데요. 프랑스군의 그 최첨단 무기 비행기 폭격기들을 격추시키기 위해서 대공포를 산 꼭대기로 이동을 시키는데 손수 다 사람의 힘으로 다 끌어올렸다고 합니다. 가장 큰 도움을 준 것은 소수민족 분들이 길을 내주고 좀 식량과 보급을 해줘서 베트남군이 보급이 끊기지 않고 승리할 수 있는 계기가 됐다고 봅니다. 북베트남군의 승리도 하지만 소수민족들의 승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노예가 될 수 없다. 그래서 전 인민이여 일어나라 하고 이제 싹 일어나고 이게 북베트남군, 베트공이 아니야. 북베트남군. 이 북베트남군이 프랑스 치열하게 전투를 한 데가 여기야. 한참 얘기하고 있었는데 불이 꺼지더라고요. 그래서 나가라는 줄 알고 나가려고 그랬는데 나가지 말라네요. 뭔 영상을 하나 틀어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앉아있는 보람이 있네요. 뭘 틀어주는 줄 알았더니 아닌가 봐요. <laughs> 다시 그냥 불 켰습니다.
화면이 바뀌는 건 없는데 소리로만 바뀌는 것 같지?
이 모습이 저기다가 이렇게 프랑스군 사령부입니다. 저 왼쪽에 보이는 저 다리를 건너서 프랑스군 사령부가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출발!
오.
나가려고 그랬는데 어떤 지체 높으신 분처럼 보이는 분이 직원한테 우리한테 손가락질을, 직원이 갑자기 따라오라고 영화 보여주겠다고 해서 지금 호강을 할 것 같습니다.
Tiếng Việt.
컴
아, một chút, một chút. <laughs> 와, 오.
English로. 네.
아하. 우와.
A1, B1 막 이 아못, 대못 뭐 이게 고지 이름이었어.
그게 뭔데?
아까 뭐 D1, D2 뭐 있었는데 그게 고지 이름이었어.
아.
네, 네.
Cảm ơn, cảm ơn.
좀 찍어줘?
우리만을 위한 다큐멘터리.
Surrounded by the French of Dien Bien Phu was the Beatrice Group. The northwestern and southwestern groups were made of strong points. In the low-lying area, there were strong points 05A,
프랑스군이 점령하고 있던 곳이
506. After analyzing strong and weak points of Dien Bien Phu camp, it was composed of 49 strong points divided into three subsectors. Subsector Isabel in the south, Subsector North consisting of two centers, and with the tradition of knowing the I, the infantry battalion rapidly broke through the French blew holes in its own body.
베트남군이 둘러싼 거야. 그러고서 저기 힘남이라는데 거기부터 점령을 하고, 이번에 여기 A1이야. 올라갔던 데가 A1 여기네.
D2 and 210. Fighting became fiercer
어디로
아까 올라갔던 데가
and fiercer.
올라가?
A1이야. 아유, 꼭대기 아까 올라갔던데 그 탑.
C1, a which exercise top.
몽타이겠던데?
From Hill A1, the enemy, relying on bunker and other fortifications, launched counter-attacks.
거기가 A1이라고. 그리고 강이 있잖아, 이 강. 그 다리 건넜잖아. 우리가 이따가 프랑스군 그 점령을 가는데 이쪽 건넌다고 강을.
Fighting the same time was humongous, by enemy tanks.
여기는 지금 뺏었는데 저기는 지금 못 뺏었잖아.
Breaking the flag to the fall of Dien Bien Phu, about 300 meters.
프랑스군 기지에 이렇게 비행장이 하나가 더 있었네. 이게 철망을 딱 쳐놨잖아, 옆에 이렇게.
Facing the two, the upper now on the line Lane 7.
주변에는 이렇게 철망을 다 쳐놨잖아. 고지에는 이렇게 철망을 다 206고지. 그러니까 생각보다 큰 높은 산은 아닌 거야.
To closely.
공격하기에는 A1 공격한다.
Our infantrymen marched forward from various directions targeted the flag,
높은 곳이 유리하니까. 동시에 공격했네, 여기하고 여기하고. 와.
한 번에 이제
determined to the top of the French headquarters.
거기가 저기야.
In subsector Isabel, enemy troops tried to retreat hastily to Laos, but they were all captured.
쟤들 사령부라고. 프랑스 연합군 사령부. 우리가 지금 갈 거니까 거기 가면 저런 게 있더라고, 저 모양이.
전쟁은 어떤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거든요. 착한 놈 나쁜 놈을 따지기 전에 일단 침략자잖아요. 침략자. 저는 오히려 베트남군이 이긴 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는 이제 건너편에 있는 국군묘지 관광지라고 하니까요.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엔비엔푸 국군묘지. 여기 순국한 그 분들의 이름들이. 저희가 무심코 건널 수 있는 이 다리가 디엔비엔푸 역사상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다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다리를 한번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쪽에서 여기를 점령하고 있을 때 지었던 다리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는 차량은 지나다닐 수 없고요. 오토바이만 지나다니고 있습니다. 이 다리를 건너면 맞은편에 보이는 곳이 바로 프랑스군 주둔지입니다. 주둔지.
여기로 들어가나 봐.
아이고. 여기도 티켓을 샀습니다. 뭐 볼 거는 요 앞에 있는 거, 그리고 프랑스군 사령부로 쓰였던 그 막사가 전부입니다. 여 위에 올라가서 깃발을 흔들었다고 하는데 올라오지 말라고 써있네요. 여기 들어오려면 안전모를 이렇게 착용을 해야 됩니다. 안전모. 계세요. 똑똑.
우와.
회의실. 막사가 이렇게 중간에 보입니다. 아, 이게 그걸 보네, 이게. 이게 아까 그 위에 이걸로 다 이렇게 기둥을 막아놨네요. 그냥 이렇게 사령부로 쓰였던 모양입니다.
어떤 거? <gasps> 비쌀 것 같아.
프랑스군이 진지를 지키기 위해서 복사포라고 하나요? 무기들을 전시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 들어갔다가 빵꾸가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 빵꾸 안 나길 바라봅니다.
음.
105mm 포랍니다. 105mm.
여기도 있네. 땅굴 이런 거. 집에 가기 싫대.
이게 뭔 일인가요, 이게?
먼저 가자. 네.
엄청 불쌍히 쫓아가는 그런 염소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에?
리무진!
리무진! 리무진! 좋은 차래. 두 좌석이네.
두 좌석이야, 세 좌석이야.
두 좌석. 기름 안 빼고도 돼?
기름 없어, 괜찮아.
씻는다. Xe máy không sao?
Không sao, không sao.
Không sao, không sao.
Ok, ok.
Không sao. <laughs> 저녁 먹고 싶은데 왜 이렇게 어두워? 이미 끝난 것 같은데?
저희는 이제 터미널 와서 오토바이를 싣고 식당이 근처에 없어서 나와보니까 그래도 옆에 반미집이 있네요. 음료수하고 파는데. 그래서 반미 2개와 콜라 하나 먹고 10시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Hai người làm vừa không?
아?
Hai người làm vừa không?
하이응은? 오이, 오씨.
에이? 배워, 배워.
오케이. 자기가 위로 올라갈래, 내려갈래? 위, 아래.
알았어.
버스에 탑승했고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버스 타고 갑니다. 그럼 미딩에서 뵙겠습니다. 12시간에 걸쳐 왔습니다. 10시간인 줄 알았더니 7시에 출발했는데 7시에 도착했습니다. 짐을 실을 때 티켓을 주는데 그 티켓을 잘 갖고 있다가 반납을 해야지 가방을 돌려줍니다. 더 버스에서 들어갔어.
그니까. 뚜뚜.
티켓 줬어?
뚜.
Chìa khóa, chìa khóa.
아하, 아하.
Đâu rồi, đâu rồi?
아, 키.
Rồi, ok.
그렇지.
Gotta find my way to you, even though you're next to me. No matter what I do.